러닝머신은 비싼 빨래 건조대 아닌가요? 여러분 집에도 혹시 이런 물건 있지 않으신가요? 비싸게 샀지만 전혀 쓰지 않는 물건, 언젠가 쓸 거라고 박스에 넣어둔 새 물건, 아까워서 못 버리겠다며 쌓아두고 있는 고장난 물건들 말입니다. 저는 지난 15년간 5천여 개의 집을 직접 정리했습니다. 1만여 명의 가족을 만났죠. 그 중에는 재벌급 부자들도 있었고 평범한 직장인 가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부자들의 집에는 공통적으로 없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물건들이 가난한 집에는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정리를 매일 하는데 왜 2에서 3일도 못 가요? 이렇게 많이 버렸는데 왜 집이 안 깨끗해져요? 큰 집으로 이사 왔는데도 왜 여전히 정리가 안 될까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집에 숨어있는 돈 먹는 하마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정리하는 순간 신기하게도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늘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부터 부자들의 집에는 절대 없는 10가지 물건을 공개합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 이 물건들이 있다면 당장 오늘부터 정리하셔야 합니다. 그게 부자로 가는 첫 번째 단계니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역할이 끝난 물건들입니다. 부자들의 집에는 고장난 가전제품이 없습니다. 일반 가정을 방문하면 목이 꺾여서 세울 수 없는 선풍기, 고장나서 작동하지 않는 청소기, 손잡이가 깨진 그릇 세트 같은 것들이 눈에 띕니다. 언젠가 고쳐 쓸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언젠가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 작년부터 고치겠다고 해놓고 1년이 지나도록 그대로 있는 물건들 말이에요. 여러분 집에도 혹시 이런 물건 있지 않으신가요? 누렇게 변색된 밀폐용기, 냄새가 나서 환경호르몬이 걱정되는 플라스틱 그릇, 한쪽 귀가 떨어져 나간 컵 말입니다. 이것들은 이미 역할을 다한 물건입니다. 하지만 아직 쓸 수 있는데 버리기 아깝잖아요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물건을 실제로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공간만 차지하고 있나요? 기억하세요. 고장난 물건은 돈이 아니라 공간을 잡아먹습니다. 두 번째, 역할을 하지 않는 비싼 물건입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300만 원짜리 러닝머신을 사셨어요. 하지만 3년, 4년 동안 단 한 번도 타지 않았습니다.
매일 그것을 보면서 비싼 거 사서 괜히 샀다며 후회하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항상 이불과 옷이 걸려 있죠. 제가 가끔 이렇게 여쭤봅니다. 이 아파트 한 평에 얼마예요? 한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 5천만 원짜리 공간에 사용하지 않는 런닝머신을 두고 계시네요. 많은 분들이 이 말에 깜짝 놀라십니다. 여기서 깨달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그 물건을 10년 전에 300만 원에 샀다고 해서 지금도 그 물건의 가치가 300만 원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물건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의 가치가 물건의 가치보다 훨씬 더 큽니다. 20년, 30년 된 피아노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주고 산 건데라는 생각에 계속 붙잡고 계시지만 지금 당장 그 공간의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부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공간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을 절대 집에 두지 않습니다. 세 번째, 언젠가를 위한 물건들입니다. 언젠가 살이 빠지면 입을 거예요. 언젠가 넓은 집에 가면 쓸 거예요. 언젠가 내가 부자가 되면 필요할 거예요 하면서 새 상품들을 박스에 넣어 쌓아두고 있지 않으신가요? 부모님 댁을 정리하다 보면 새 수건, 새 우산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것을 봅니다. 모두 그 언젠가를 위해서 아껴두신 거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언젠가는 분명히 옵니다. 그런데 그게 오늘은 아니라는 거예요. 10년 후에 살이 빠졌다고 칩시다. 그럼 그때 10년 전에 산 그 옷을 입으실 건가요? 10년이 지나면 당신의 나이도 취향도 유행도 모두 변해 있을 겁니다. 결국 살은 빠져도 그 옷은 입을 수 없다는 거죠. 부자들은 언젠가를 위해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금 현재 필요한 것만 구매하고 지금 당장 사용합니다. 이게 부자의 습관입니다. 네 번째, 제자리가 없는 물건들입니다. 여러분 집 옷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옷장 안에 쌀이 들어있지 않나요? 책상 서랍에 공구가 들어있지 않나요? 주방 서랍에 양말이 들어있지 않나요? 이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보기에는 깔끔해 보이지만 막상 필요한 것을 찾으려면 집 전체를 뒤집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찾느라 다시 집이 어질러집니다. 부자들의 집을 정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점은 모든 물건에 명확한 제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옷장에는 옷만 있고 주방에는 주방용품만 있고 욕실에는 욕실용품만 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집이 대부분입니다. 아이 방에 엄마 옷이 있고 침실에 아이 책이 있고 주방에 화장품이 있습니다. 공간의 구분이 없고 사용 장소라는 개념도 없으니 당연히 유지가 안 되는 거죠. 물건에게도 집이 필요합니다. 제자리 말이에요.
다섯 번째, 중복된 저렴한 물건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명품 안 사요. 우리 집에 비싼 것 하나도 없어요. 다 저렴하게 샀어요. 그런데 그분들의 집을 보면 정말 알뜰한지 의문이 듭니다. 홈쇼핑에서 저렴한 물건을 색깔별로 대량으로 구매하십니다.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립니다. 이런 광고에 현혹되어서 말이죠. 그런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빨강, 노랑, 파랑, 보라색을 다 샀는데 결국 한두 가지 색깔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버리게 됩니다. 많은 물건을 덤으로 받았는데 유통기한이 지나서 한두 개만 쓰고 나머지는 버립니다. 이게 정말 알뜰한 걸까요? 부자들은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그들은 필요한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좋은 품질의 물건을 하나 구매해서 아예 소진시킬 때까지 씁니다. 그게 진짜 알뜰함입니다. 많이 사는 게 절약이 아니라 제대로 쓰는 게 절약입니다. 여섯 번째, 쌓여있는 택배 박스입니다. 정리가 안 되는 집을 방문하면 현관 입구부터 택배 박스가 쌓여 있습니다. 문 밖에도 베란다에도 심지어 거실 한편에도 박스가 그대로 있습니다. 나중에 정리하려고요. 바빠서 아직 못 펼쳤어요 라고 하시지만 그 나중은 또 오지 않습니다. 부자들의 집 현관은 어떨까요? 항상 깔끔합니다. 물건이 들어오면 즉시 개봉하고 필요한 것은 제자리에 두고 박스는 바로 재활용 쓰레기로 내놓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부지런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루는 습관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미루는 습관이 있는 집은 어떤 모습일까요? 설거지가 싱크대에 쌓여 있습니다. 세탁물이 바구니에 넘쳐 흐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바로 버리지 않아서 냄새가 납니다. 재활용 쓰레기통은 항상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 버리는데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는 매일 버리지 않습니다. 제가 아침에 현장에 도착했을 때 침대 이불을 정리한 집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일어난 모양 그대로 이불이 구겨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루는 습관입니다. 작은 미루기가 모여서 큰 어지러움을 만듭니다. 일곱 번째, 공간을 좁게 만드는 가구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이 좁다고 불평하시면서 동시에 키가 큰 5단 서랍장을 구매하십니다. 수납 공간이 필요해서요라고 하시지만 그 높은 서랍장이 오히려 공간을 더 좁고 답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가보면 어떨까요? 가구의 색상이 통일되어 있고 높이가 적절합니다. 그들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구는 비싼 것, 싼 것보다 색깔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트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색깔만 맞춰도 공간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키 큰 가구보다는 낮은 가구를 선택하세요. 수납 공간을 늘리려고 키 큰 가구를 들이면 오히려 집이 더 좁아 보입니다. 이것은 역설적이지만 사실입니다. 공간의 숨통을 틔워주세요.
여덟 번째, 개인 공간이 없는 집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물건은 아니지만 부자들의 집과 일반 가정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공간에 대해 확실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의 옷방, 아내의 옷방, 개인 서재가 따로 있습니다. 반면 일반 가정에서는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제 공간은 없어도 돼요. 저는 잠만 자고 나갑니다. 집은 그냥 자는 곳이에요. 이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자신의 공간이 없다는 것은 자신의 정체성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들은 본인의 취향이 확실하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공간에 표현합니다. 그들의 공간을 보면 그들의 취미생활, 관심사, 가치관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자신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작더라도 좁더라도 말이죠. 아홉 번째, 청소가 안 된 물건들입니다. 부자들의 집은 항상 깨끗합니다. 물론 청소 도우미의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본인들도 열심히 관리합니다. 침대 시트와 이불 커버는 항상 깨끗하고 누렇게 변색되거나 오염된 침구는 본 적이 없습니다. 욕실은 특히 깔끔하고 침실도 정돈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청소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반면 정리가 안 되는 집에서는 청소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먼지가 쌓여 있고 욕실은 물때가 끼어 있으며 침구는 오래되어 색이 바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리와 청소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둘을 혼동하십니다. 정리는 물건과 사람과 공간을 대상으로 하는 활동이고 청소는 먼지와 쓰레기와 곰팡이를 제거하는 활동입니다. 정리할 때는 모든 물건을 꺼내지만 청소할 때는 물건을 치우고 집어넣습니다. 많은 분들이 청소를 하고 계신 거지 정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빈 공간의 목적과 상관없이 물건을 집어넣는 것은 정리가 아닙니다. 당장은 깔끔해 보이지만 곧 찾지 못해서 다시 흐트러집니다. 못 찾아서 또 삽니다. 이런 반복된 청소 활동을 하면서 왜 정리해도 유지가 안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정리와 청소, 이 둘은 다릅니다. 열 번째, 좋은 물건이 아닌 싼 물건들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부자들은 물건을 적게 가지고 단순하게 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물건의 양이 적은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물건의 질입니다. 부자들의 집에는 좋은 물건이 있습니다. 물론 오래되어서 빈티지처럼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 그들은 그 물건을 소중하게 관리하고 간직합니다. 싼 물건, 저렴한 물건이 많은 게 아니라 좋은 물건, 가치 있는 물건이 많습니다. 명품도 일반 가정보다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식재료나 일반 생활용품은 굉장히 아낀다는 것입니다. 전기도 아끼고 보자기 한 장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돈이 많다고 쉽게 사고 쉽게 버리는 게 아니라 싼 물건이든 비싼 물건이든 자기 물건을 굉장히 소중하게 다루고 간직하고 아껴 사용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가격이 아니라 가치로 물건을 대하는 거죠. 지금까지 부자들의 집에 없는 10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자기 물건을 덜어낸 삶으로 전환해서 모든 것을 버려야 할까요? 아닙니다. 저는 그것이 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물건을 덜어내는 삶이 유행입니다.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단순하게 사는 삶 말이죠. 좋은 방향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야 할 길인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고 떠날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문화가 좀 다릅니다. 물건에 감정을 싣는 문화거든요. 초코파이에도 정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나라 아닙니까? 우리는 정이 있고 덤도 주고 넉넉하게 많이 줍니다. 조금만 주면 인색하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무엇을 사도 많이 사고 넉넉히 나누는 문화입니다. 이사 갈 때 옷장도 떼어가고 쇼핑백도 다 가져가고 정말 먼지까지 다 가져가는 게 우리의 모습이죠. 물건을 많이 모으며 살던 우리가 갑자기 모든 걸 버리고 단순하게 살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 버리기만 강조하게 됩니다. 마치 많이 버리는 게 정리를 잘하는 것처럼 말이죠. 방송에서도 그렇게 비춰지곤 하는데 저는 그게 참 우려스럽습니다. 제가 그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발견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잘 사시는 분이든 그렇지 않은 분이든 모두 물건 버리는 것을 힘들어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원래 물건을 못 버려요라고 말씀하시지만 제가 보기엔 원래 못 버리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버려야 할지 무엇을 남겨야 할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정리가 안 되어 있으니 지금 버릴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갑자기 물건을 덜어낸 삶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면서 천천히 줄여가야 합니다. 요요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말이죠. 어느 날 갑자기 산더미 같은 물건을 싹 버리고 단순하게 살겠다고 다짐해봤자 그건 행복한 정리가 아닙니다. 정리의 핵심은 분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건너뜁니다. 정리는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데 사람들은 과정을 생략하고 어떻게 넣었는지에만 집중합니다. 어떻게 넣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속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서랍을 예쁘게 정리했는데 아빠 속옷, 엄마 속옷, 아이 속옷이 섞여 있다면 그것은 정리가 아닙니다. 분류의 원칙은 간단합니다. 사용자별로 나누고 종류별로 나누는 겁니다.
카메라와 카메라 렌즈와 카메라 가방과 카메라 배터리와 카메라 충전기를 한 곳에 모으면 카메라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경과 안경집과 안경 닦는 천이 각각 다른 곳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능과 목적이 같은 물건끼리 한 곳에 모으는 작업만 해도 정리를 아주 잘한 겁니다. 그 다음 단계는 제자리 찾아주기입니다. 모든 물건이 제자리를 찾았다면 이제는 사용 후 제자리에 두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수건을 썼으면 수건 자리에, 조리도구를 사용했으면 조리도구 자리에 돌려놓는 거죠. 이 습관이 들면 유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건을 살 때도 원칙이 필요합니다. 필요해서 사는 게 아니라 빈 곳이 생겼을 때, 재고가 소진됐을 때 구매하는 겁니다. 새 옷을 사야 한다면 둘 곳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를 버릴 생각을 갖고 하나를 구매하세요. 그래야 유지가 됩니다. 정리가 다 끝났다고 해서 하루에 하나씩 버리면 될까요? 아닙니다. 들어오는 양이 나가는 양보다 많으면 결국 다시 물건이 쌓입니다. 특히 옷 정리에 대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정리를 취미처럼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옷은 80%를 걸고 20%만 접으세요. 사계절 옷을 내가 가진 옷장의 양만큼만 가지고 산다면 정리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계절별로 옷을 바꾸는 작업을 하면서 정리가 안 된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재고 자체를 줄이는 것이 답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이 좁아서 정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창고를 얻거나 더 큰 집으로 이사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집의 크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25평 아파트도 어떻게 구조를 만들고 가구를 배치하느냐에 따라 훨씬 넓어 보일 수도 좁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공간이 아니라 물건의 양과 정리 방법입니다. 제가 5천여 집을 정리하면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이것입니다. 정리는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닙니다. 정리는 내 삶을 들여다보는 작업입니다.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물건을 통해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부자들이 부자인 이유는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공간을, 시간을, 물건을, 삶을 소중히 여기고 관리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버리기 전에 먼저 분류하세요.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파악하세요. 청바지가 몇 벌인지, 식재료가 얼마나 되는지, 운동화가 몇 켤레인지 구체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버릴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막연히 물건이 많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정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버릴 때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10년 전에 산 가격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그 물건이 나에게 주는 가치를 생각하세요. 300만 원짜리 러닝머신이 지금 나에게 스트레스만 준다면 그것은 마이너스 가치입니다. 반대로 5천 원짜리 액자가 나를 매일 기분 좋게 만든다면 그것은 무한대의 가치입니다. 가격이 아니라 역할로 물건을 판단하세요. 정리가 끝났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정리의 진짜 시작은 정리가 끝난 후입니다. 사용 후 제자리에 두는 습관, 필요한 것만 구매하는 습관, 공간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 습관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삶을 바꿉니다. 오늘 당장 집에 가서 확인해 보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10가지 물건이 여러분의 집에 얼마나 있는지 말입니다. 역할이 끝난 물건, 역할을 하지 않는 비싼 물건, 언젠가를 위한 물건, 제자리가 없는 물건, 중복된 저렴한 물건, 쌓여있는 택배 박스, 공간을 좁게 만드는 가구, 개인 공간의 부재, 청소가 안 된 물건, 질이 떨어지는 물건들. 이것들이 여러분의 공간을, 시간을, 에너지를 그리고 결국 돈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제대로 관리하고 가치 있는 것에 투자하고 불필요한 것을 과감히 버릴 줄 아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말입니다. 고장난 선풍기를 버리는 것부터, 사용하지 않는 러닝머신을 정리하는 것부터, 쌓여있는 택배 박스를 재활용으로 내놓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집이 바뀌면 여러분의 삶도 바뀝니다. 제가 1만여 가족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정리된 공간은 정리된 삶을 만들고 정리된 삶은 풍요로운 미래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부자들의 집에 없는 물건들을 우리 집에서도 없애버리세요. 그리고 진짜 가치 있는 것들로 우리 삶을 채워나가세요. 정리는 버리기가 아닙니다. 정리는 선택입니다. 무엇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모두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이 모여서 여러분을 진짜 부자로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물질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풍요로운 삶 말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10가지 중에서 여러분 집에 가장 많은 건 무엇인가요? 역할 끝난 물건이요. 언젠가를 위한 물건이 가득해요. 택배 박스가 산더미예요. 솔직하게 댓글로 고백해 주세요. 부끄러울 것 없습니다. 인정하는 것이 변화의 시작이니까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 딱 하나만 정리해 보겠다는 다짐도 함께 남겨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혹시 주변의 정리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계신가요? 가족, 친구, 동료 중에 집이 왜 이렇게 안 치워지지 하고 한숨 쉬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게 변화하는 그날까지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집이 바뀌고 삶이 바뀌는 여정 함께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오늘부터 진짜 정리 시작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